그거에 관심도 안 두고 못, 잘 모르고 이러니 내 그림을 더 집중하고 그럴 바에 더 좋은 책을 사고 그냥 나한테 투자를 해서 그냥 나 자체를 뭔가 작업을 많이 해서 나를 계속 올리는 게 가장 좋은 투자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음, 드로잉과 패턴으로 작업하는 어, 김건주라고 합니다. 김포 북변의 거리라고 해서 이제 백 년 된 거리예요. 경기도와 같이 해서 이제 그 거리를 좀 더 이렇게 활성화하고 상권이 약간은 이제 기울었기 때문에 좀 더 그 주변을 예술을 통해서 거리에 좀 더 활성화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벽화도 하고 빈 건물, 이 층짜리 건물인데 제가 주로 잘 쓰는 패턴들로 진행을 해서 그 건물을 조금 더 에너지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작업들을 어, 진행을 했었습니다. 기존에 이제 실크스크린으로 보여줬던 거는 이제 발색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좋아서 진행을 했었다면, 티테이블과 같이 하는 거는 좀 공생이라는 이제 주제에 맞춰서 진행을 하는데, 어, 식물들을 주로 많이 그려요. 그리고 제가 어떤 거리에서 좀 더 위로를 많이 받았던 나무라든지 아니면 작업실 주변의 일상들을 좀 스케치를 해서 담는데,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실크스크린으로 하는 것보다 드로잉을 좀 보여주는 게 어, 이런 메시지하고도 되게 잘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어떻게 나올지 조금은 기대하면서도 예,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신이 뭐 고물을 세상에 내놓으면 당신은 이제 고물을 갖게 될 것이고, 당신이 세상에 혼란을 내놓으면 당신은 혼란을 가지게 될 거다. 당신이 만약에 세상에 아름다운 곳을 내놓는 순간 당신에게 열 배 더 아름다움이 돌아올 거다라고 딱 하는데, 어떻게 보면 어, 식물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. 보이진 않지만 공기정화나 뭐 나무도 그렇고 공기를 되게 이렇게 좋은 것들을 주는 것처럼, 또 저 역시도 어떻게 보면은 좋은 것들을 저에게 제가 느-, 받아서 느껴서 또 그것들을 작은 종이나 이런 편의 그런 식물들 아니면 그런 이야기들을 표현해서 좀 저도 어떻게 보면 받는 것들도 좋고 또 내어놓는 것도 또 좋아서 되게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작업 진행하는 것들과 잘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, 일이 없어서 돈을 못 벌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라고 하면서 약간 어머님들이 냉장고에 반찬 꽉 채우듯이 <laughs> 이러면서 물감들을 막 한 개 사도 될 거 두 개 사고 뭐 이러면서 넣어놓고 하는데, 당연시 미술 재료는 그냥, 그냥 사는 거예요. 그냥 계속 이제 떨어지면 채워넣고, 좋은 옷이나 좋은 어떤 그런 것들은 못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미술 재료들 같은 경우는 조금 남들이 사기에 비싸더라도 일단 사서 좀 써보고, 아 이게 진짜 확실히 좋은지 아니면 이 정도까지만 써도 되겠구나 라는 어떤 감을 잡기 위해서라도 그런 미술 재료들의 소비를 많이 하기도 하고요. 실크스크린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 유성이나 아니면 냄새 많이 나는 그런 물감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예전에 쓰셨던 실크스크린에 대해서 학교에서 좀 접하셨던 분들은 어, 그거 냄새 많이 나고 그거 뭐 해도 잘 안 되는 건데 라고 하지만, 요즘은 굉장히 좀 수성으로 많이 나, 나와서 냄새도 안 나고, 어, 그러니까 많이 발전된 거죠, 예전에 비하면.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환경도 생각하면서 재료들이 또 좋아지기도 하고, 뭐 스프레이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또 이런 좀 환경을 좀 안 좋게 하는 게 있었다면 요즘은 그래도 또 환경을 생각하면서 나온 스프레이들도 있고, 갑자기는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뭐 이런 게 나와서 그래도 그렇게 관심은 가고, 화방은 뭐 거의 자주 가죠. 과연 내가 예를 들면 여기에 투자도 하고 저기도 투자하고 저기도 투자를 하는데 내가 거기에 관심을 둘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, 하기도 했었고, 어쨌든 그 투자를 한다는 거는 뭔가를 수익이 나는 거고 나한테 더 뭔가 더해지는 게 이- 있는 거를 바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냉정하게 제가 이렇게 딱 생각을 했을 때는, 아, 내가 거기에 해봐야 아무것도 모르니 그냥 나한테 투자하는 게 제일 현명한 것 같다. 그래서 사실은 다른데 아예 뭐 주식도 물론 잘 하면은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나는 아예 뭐 어차피 그거에 관심도 안 두고 못, 잘 모르고 이러니 진짜 순수하게 나한테 투자를 해서 그럴 바에 내 그림을 더 집중하고, 그럴 바에 더 좋은 책을 사고, 그냥 뭐 더 어떻게 보면 음식도 더 맛있는 걸 <laughs> 먹고 더 좋은 데를 가고, 그냥 나한테 투자를 해서 그냥 나 자체를 뭔가 작업을 많이 해서 나를 계속 올리는 게 가장 좋은 투자다, 이렇게 생각을 했죠. 내일이요? 어, 내일은 특- 특별한 거, 네. 아, 그래요? 어, 아, 그러면 좀 성의 있게 <laughs> 답변을 해야겠네.